안녕하세요, 토백이입니다. 예, 오늘은 그 매일같이 산행을 하다 보니까 어, 오늘은 좀 깨가 생겨서 좀 쉬어가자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. 어, 그래서 오늘 그 마음속에서는 도라지하고 하소 좀 보고 어, 산행을 좀 마치려고 하는데, 또 도라지를 보러 오는 과정 중에 그 높은 고도에 그 꽃송이 붙을 자리가 보여요. 그래서 또 어, 한번 올라가 보자, 어, 있건 없건 확인 한번 해보자 하니까 여지없이 꽃송이가 이렇게 반겨줍니다. 지금 꽃송이가 그 이게 지금 두 번째 꽃송이입니다. 어, 이런 것들이 뭐냐 하면은 그 지형 지물이 환경이 그런 꽃송이라든가 등이라든가 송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만들기 때문에 환경이 그런 유사한 환경에서는 뭐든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. 어, 이렇게 와서 이 꽃송이가 또 이렇게 넓적 반겨주니까 진짜 행복합니다. 어, 꽃송이가 또 어떠한 경우는 하루에 한 개도 안 보일 때가 있는데, 또 오늘은 도라지 보러 왔다가 또 이렇게 <laughs> 우연하게 올라와서 보니까 또 이렇게 꽃송이가 반겨줍니다. 이렇게 그 한 개, 두 개가 나중에는 또 지금은 생자리인데 내년부터는 구강자리가 확보가 되는 것이죠. 어, 그러다 보면은 갈 곳이 많아지고 또 산행물은 더 풍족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. 어, 그래서 약초를 하시는 분들은 계속 그 구강자리, 생자리를 병행하면서 이렇게 개발을 해 두시면은 굉장히 나중에는 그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. 자, 오늘 또 멋지게 출발입니다. 어, 지금은 그 옆에 낙엽송밭이 엄청 크고 지금 물골, 그 물소리가 좀 들릴 겁니다. 물소리가 나오는 자리로, 어, 거기가 아무래도 좀 시원하니까 이렇게 보고 있는데, 어, 낙엽송은 한, 한 사오십 년 정도 되는 그런 나무인데 엄청 크지요? 이야, 야 밑에, 우와, 엄청 큽니다. 자, 이 꽃송이가, 어, 이런 대물들은 이렇게 어쩌다 한 개씩 나오지요? 이야, 상태가 땡글땡글합니다. 우와, 정말로 좋죠? 우와, 우와, 정말 큽니다. 어, 이런 맛에 이게 산행이 조금 이렇게, 오늘은 사실은 지금 도라지를 좀 캐려고 이렇게 하는데 또 이렇게 대물 꽃송이가 반겨줍니다. 어, 제가 이렇게 지금 그 오늘은 여기 사는 그 물이 많이 흐르는 자리예요. 물골이 바로 이렇게 옆에 흐르는 그런 환경인데 정말로 이쁩니다. 예. 이렇게 그 큰 꽃송이는 물골 옆에서 나올 확률이 많습니다. 올해의 환경입니다. 또 올해뿐만 아니고 그 물이 아무래도 이렇게 적절하게 흐르는 자리, 그런 자리가 꽃송이가 그 많이 있을 확률이 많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해보면은 올해는 그 대물 꽃송이는 물골 옆에서 나올 큰 물골, 그런 주변에 낙엽송밭, 지금은 잣나무보다는 낙엽송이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. 그게 이제 온도라든가 그 바람이 지금은 그런 그 풀이 많은 자리, 지금 여기 보면은 풀이 많잖아요. 어, 이런 자리가 그 대물이 나올 확률이 많습니다. 자, 이렇게 모자 한번 씌워보겠습니다. 자, 모자가 어, 아주 작죠? 상당히 좀 이렇게 모습이 땡땡합니다. 자, 이렇게 보이시죠? 와, 정말로 행복합니다. 어, 이런 것들이 뭐냐면은 어, 산행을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은 그 약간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. 어, 무턱대고 발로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조금은 올해 그 환경을 조금 생각을 해보시면은 그 산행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마음이 듭니다. 날씨도 무덥고 엄청나게 더워요. 음, 덥지만 또 이렇게 이런 대물들이 반겨줍니다. 어, 모르겠어요. 지금 한 제가 볼 때는 한 몇 킬로 나가는 그런 꽃송이입니다. 예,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. 지금은 그 도라지 있는 데로 왔습니다. 도라지 지금, 야, 아직은 그 꽃이 안 맺혔습니다. 여기는. 자, 여기도 보이고, 이게 지금 도라지 싹대예요. 도라지 싹대가 엄청 크지요? 자, 이런 모습입니다. 거의 한 일 미터가 넘습니다. 자, 이런 모습인데, 어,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이렇게 지금 쭉 보이시죠? 이게 지금 도라지 싹대예요. 이게. 아, 이게 조금 아쉽지만은 꽃눈이 없어가지고 좀 아쉽습니다. 어, 여기에는 도라지요. 지금 이게 묵은 때 보이시죠? 이게 도라지 묵은 때예요. 작년 묵은 때. 예, 그 다음에 어, 여기는 진짜 갈래가 어, 이렇게, 이야, 반갑습니다. 여기도 도라지 묵은 때가 보이고, 어, 여기에 그 도라지 때가 어, 상당히 실합니다. 이 도라지들은 제가 오래전부터 그 봐온 도라지들인데, 야, 오늘 이렇게 해서 꽃눈을 좀, 꽃이 좀 필라고 하면은 영상에 좀 담으려고 했는데, 에, 꽃이, 어, 아직은 여기는 맺혀 있지 않습니다. 여기는 그 서북입니다. 서북 쪽인데 굉장히 지금 더운데, 지금 보시다시피 이 환경은 이렇게 바위가 있는 자리에 도라지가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. 어, 행복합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어, 지금은 그 도라지 또 그 두 번째 포인트로 와가지고, 어, 도라지를 보고 있는데, 아, 비가 올라가 이렇게 합니다. 아이고, 이게 또 이게 날씨가, 어, 안 좋습니다. 지금 천둥 번개를 동반해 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어, 저기에 지금 도라지 싹대 지금 누워 있는 게 지금 보이시죠? 여기도 있고, 어, 제법 실한 도라지가 지금 보입니다. 어, 오늘은 또 이렇게 그 도라지를 지금 보고 있는데, 꽃송이도 보고 도라지도 보고, 어, 이렇게 행복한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
어, 이제는 그 하산길에 접어들었습니다. 어, 오늘 그 처음으로 양주비알로 이렇게 보니까 어, 벌이 있습니다. 이제 그 지금 벌이 입술을 좀 한 방 쏘아 있는데 어, 지금 이제 이제부터 그 벌이 굉장히 위험합니다. 이제부터는 벌이 활성화되는 시기입니다. 어, 그래서 산행하시는 분들은 벌 조심하시고, 특히 이제 땡비, 왕탱이, 뱀, 허물, 땅살벌 이런 벌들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어, 예, 지금 한여름에는 어, 온도가 올라가고 습이 많으면은 벌들이 아주 많아집니다. 어, 이런 것들을 참고하셔서 안전 산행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또 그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합니다.